아까 말씀하실 때 메로배 얘기하셨는데 메로가 이자카야 같은 데 가면은 나오는 그 메로죠?
예, 예. 참치집 가면은 머리 막 삶아주고 그 메로인데, 큰 것은 메로가 백 킬로그램 막 백오십 킬로그램 된 것도 있고, 보편 타당한 것은 한 오십 킬로그램에서 한 팔십 킬로그램짜리 그런 거가 많고, 국내에서는 메로를 회로 먹기가 힘들어요.
네.
일단은 가격이 엄청 비싸고 메로 잡는 배가 우리나라에 몇 대 안 돼요. 수요가 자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일본에서 전량 거의 수출하는 거고, 지금 이렇게 쿠팡 보면 막 메로 팔고 있거든요. 근데 나는 메로를 일 년 동안 사십 년 땄을 거 아닙니까?
네.
무엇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거의 안 좋은 거, 짝간한 메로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거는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우리가 봤을 때는 상품성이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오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돼야 상품성이 있는 거고, 한국말로 하면 제일 핫바리 메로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런 거 잘라갖고 이제 사시미 막 구이용 이렇게 쿠팡에서 좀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메로도 이렇게 사시미 이렇게 목살 같은 거 하면은 엄청 크고 맛있어요.
어.
일단 바디 자체가 전부 오일이에요, 오일.
네.
손으로 잡으면 정말 미끌미끌하거든요.
네.
그래서 생선에 일단 오일이 있는 것이 비싼 거고 맛있는 거예요.
일단 원양어선 타면 주로 먹는 음식은 뭐예요?
아침 같은 경우는 지금 육지 사람도 자고 나면 밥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이제 먹는 사람들은 꼭 먹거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 미고랭 같은 거 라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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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혹시 아신가요, 미고랭? 예, 그런 거 많이 먹고, 한국 사람은 아침밥 먹는 사람 한 두세 명?
음,
그런 사람들은 누룽지하고 반찬 한 두 가지, 그리고 이제 계란이 여유 있으면 계란 후라이 정도, 그 정도만 아침밥 해줘요.
예, 네, 예, 아, 예, 예,
그리고 안 먹은 사람이 더 많아요. <laughs> 잠자고. 그리고 점심 때는 거의 생선 종류로 튀긴다든지 뭐 조림 같은 거, 내가 이제 조림을 좀 잘하거든요. 근데 조림도 이제 한국 사람이 잘 먹지 외국인들은 또 안 먹어요.
예, 그죠.
어, 생선은 무조건 튀겨줘야 외국인들은 먹는 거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좀 그렇게 하고, 저녁은 거의 고기 종류, 이제 예를 들어서 오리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요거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나가고, 야식 같은 경우는 조리장이 컨디션이 좋았다 그러면 볶음밥 같은 거 좀 해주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 컵라면 주고 그냥.
예, 어, 예, 예, 예.
<laughs>
원양어선마다 잡는 어종이 다르잖아요. 그 잡는 그 생선에 대해서 좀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참치 퍼센이다 보니까 통조림용 참치를 주로 잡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는 안 먹어요, 한국 사람들은. 근데 외국인들은 그거 사시미 또 먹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이 먹는 그 외에 기타 어종은 뭐가 잡히냐면은 황다랑어라고 옐로우핀이, 그거 이제 뱃살 떠갖고 많이 먹죠. 거기만 먹고 몸통은 버려요, 다. 안 먹고.
몸통을 버려요?
예, 상품성이 없잖아요. 일단 칼질 해버렸으니까 그 버려야 돼요.
예, 예, 예.
그거 이제 그 정도고, 또 특별한 고기가 몇 개 있는데 그 한국 사람은 안 먹어요. 외국인들만 먹고. 이 문화가 틀리니까. 예, 그 차이예요.
아,
예.
예를 들어 메로가 됐든 참치가 됐든 그 어종 외에 희귀하게 잡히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예.
제일 신기한 거 보신 적 있으세요?
거북이.
아, 아 거북이요?
<laughs> 방생.
<laughs> 예,
<laughs> 몸통이 있다만 해요.
예.
그리고 청새치. 예.
되게 뾰족한 거요?
예, 청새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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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헤밍웨이 그 노인과 바다 노벨 문학상 받은 그 청새치. 그거 많이 잡혀요. 그 한국 사람 근데 안 먹어요.
왜요?
맛없다고. 외국인들은 튀겨 먹어요.
<laughs> 근데 튀겨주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하면.
<laughs> 아니, 안 하죠. 그 주부식이 아니기 때문에 옵션이에요, 그거는.
아, 아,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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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네가 알아서 먹어야 되는.
<laughs> 예, 지그들이 알아서 먹어야 되고, 조리장은 주부식 내에서 요리를 하는 거지.
예,
선장님 밥상에는 사시미 같은 거 이런 것은 내가 좀 더 신경을 쓰죠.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일반 선원들은 본인 먹을 거는 본인들 다 잘라놓고 먹어요 다.
예, 예.
그리고 일단 먹는 문화가 틀리니까 걔들은 무조건 막 이만한 고기 잡아도 튀겨갖고 다 먹고.
네.
근데 우리 같은 아저씨는 튀긴 거 안 좋아하라고요. 혈관 막히니까.
아, 그러면 이 배에서 제일 희귀한 음식은 뭐예요? 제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
소고기 제일 좋아라 그렇죠. 일단 비싸니까.
음, 네.
소고기는 외국인 애들도 지금 나라에서도 먹기 힘들다는 거 다 알잖아요.
네.
예. 그래서 소고기 일단 제일 좋아라고요.
아, 왠지 배에서 고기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뭔가 생선을 먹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선원들이 그 무슬림이 뺀 나머지는 삼겹살을 많이 좋아해요. 삼겹살 그 후라이팬으로 볶아 먹는 거.
예.
무슬림들은 이제 돼지고기를 안 먹기 때문에
그럼 다 먹을 때 걔네들은 참아요?
오리고기 같은 거 다른 거 대체용품으로 주죠 이제. 예.
아.
안 주면 쌈나요. <laughs> 너희는 돼지고기 먹고 우리는 안 주냐 그러면 그거는 이제 먹는 거 갖고 쌈나죠. 오리고기가 없다 그러면 치킨, 닭볶음 같은 거 닭도리탕 해주고, 무슬림 아닌 사람들은 이제 삼겹살 또 있으면 삼겹살 이렇게 해주고, 뭔가 밸런스를 맞아야 돼요.
네.
여기 먹었으면 요거도 삼겹살에 대신할 수 있는 먹은 입다심을 줘야 돼요. 안 주면은 그 작은 거 갖고 쌈납니다.
그럼 조리장님은 배에서 생활하시다 보면 뭐 마음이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마음이 안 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럼 마음이 가는 사람은 조금 더 챙겨주게 되잖아요.
많이 주죠.
네, 좀 차별을 두세요?
많이 차별해 두죠.
<laughs> 어, 어떤 식으로 두세요?
일단은 먹을 거 서비스를 많이 주죠. 내가 많이 잘 드는 애들, 그 특히 주방 청소하는 애들, 도와주는 애들 먹을 거 많이 주죠.
네.
근데 절대 안 도와주는 애들이 있어요. 안 주죠. 그냥 외국인 애들 기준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이제 차별인데 한국 사람이 말하면 웬만하면 다 주고, 외국인들은 엄격한 차별을 두죠.
아,
왜냐면은 외국인들은 우리하고 문화가 틀려서 안 도와주는 애들은 무엇을 줘도 안 도와줘요. 절대 그놈들은.
아 그래요?
아, 네 일은 네 일이니까 네가 해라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아, 주- 내가 받은 것과 도와준 건 또 다르다?
별개 별개 문화 자체가 신용을 한 번씩 해요. 근데 연속성은 절대 없어요. 근데 이제 자주 도와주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애들은 계속 도와줘요.
네.
그러면은 어, 브라보콘 이렇게 선원들한테 한 개 줄 것 같으면은 좀 남겨놨다가 좀 더 저녁 때 하나 더 주죠, 걔는.
네. 아,
그 브라보콘이 거기서는 아주 그 브이아이피 음식입니다.
아 브라보콘이요?
네, 브라보콘.
그럼 브라보콘 말고 또 브이아이피 음식이 있어요?
피자.
피자.
불고기 피자, 햄버거, 그리고 파인애플 캔 그런 것은 좀 브이아이피 음식에 속하죠. 조리장이 주는 어떤 특혜. <laughs> 비싼 게 아니라 없죠.
파인애플 케이크 거기서 비싸요? 아, 없어서.
<laughs> 그거는 선장용으로 내가 시킨 거기 때문에 파인애플 캔하고 황도 같은 경우는 선장님 샐러드용으로 시킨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일반 사람들한테는 안 주죠.
아,
일반 선원들한테는.
확실히 선장님이 더 잘 드시겠구나. 어쩔 수 없이.
밥상이 틀리죠.
네.
예, 선원들한테 반찬 한 두 가지 줬다 그러면 선장 밥상 한 네 가지 올라가죠.
아, 선장님은 겸상 안 해요?
차별이 둘 수밖에 없죠. 보통 항해사, 기관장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한 네 명, 다섯 명이 한 밥상에서 먹죠.
그럼 조리장님 이제 상을 해서 이렇게 가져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밥상에다 내가 다 세팅을 해놓죠. 선장 밥상 그다 해놓고 그 선원들 밥상도 따로 반찬 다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이제.
아, 아, 상 자체가 다르구나.
그죠? 우리 아이죠 반상이 그거 양반 쌈놈?
네.
그거는 양반 쌈놈이 확실한 놈이에요.
어,
양반 밥상하고 어디 상놈 밥상하고 같아요.
가서 하나 집어먹으면 큰일 나겠네요.
다 먹고 나면 처진거려 먹어요 이제. 근데 그 선원들은 손 안 대요. 그거 선원들도 내가 이제 샐러드를 놔뒀다 그러면 외국인 애들도 샐러드 좋아라게요.
네.
선장 밥상 다 먹고 나오면은 치프 쿡 오케이 그러면 이제 먹어도 되냐 하면 어 먹어 그래요.
네.
근데 선장 숟가락 안 되는데 먹었다가는 지금도 안 먹어요 근데. <laughs> 양반 쌈놈의 구별이 확실한 됩니다 거기는.
거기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음식 찌꺼기는 바다에 버려도 물고기가 먹어요. 그럼 법으로 제한이 없어요. 부산 항구에서도 버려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음식물 찌꺼기가 아닌 것은 버리면은 옵서버가 checking을 하죠. 이제 <laughs> 옵서버가 그래서 권력기관이라 그거예요.
네. 네.
대외적인 용어로는 불로 다 소각을 한다. 그리고 자루에다가 담아서 다 보관하고 운반선을 만났을 때 운반선에다가 보내준다. 이게 이제 대외적인 용어고, 우리끼리 했을 때는 바다에 다 버리죠.
그럼 음식들은 보통 다 냉동인 거예요?
고기 같은 거, 소세지나 이런 건 전부 냉동으로 오고, 냉동이 아닌 것은 예를 들어서 양념 종류 같은 거, 고춧가루, 뭐 참깨, 뭐 기타 등등 이런 것은 드라이 부식이라고 따로 있는 거고, 또 냉동이 아닌 거 이제 야채 같은 거, 과일, 상추 이런 것은 냉동이 아닌 상태로 오죠.
네.
그러면 이제 종류별로 다 보관 방법이 틀리죠, 다.
아. 네.
근데 야채 같은 경우는 거의 삼 주면 다 떨어지죠. 그냥 삼 주 넘으면 또 못 먹고 상해보니까.
아.
그러니까는 먹든 버리든 어쨌든 간에 막 먹어야 돼. 야채 같은 경우는 못 먹으면 썩어갖고 다 버려야 돼요.
네. 음식과 관련돼서 좀 기억에 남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재미난 에피소드 같은 것들?
제가 그래서 작년에 부산 출항을 하면서요, 그 미크로네시아까지 가는데 한 팔 일 걸렸거든요. 혼자 이제 유튜브 촬영을 했어요. 그 팔 일 동안 이제 다큐멘터리식으로.
네.
그러면 이제 만드는 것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화면을 찍어야 되니까.
네.
점심 저녁은 거짓말 못해서 제가 한 팔 일 동안 영어로 담아서 다 만들었죠.
뭐 만들었어요?
만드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한식 그 정도 요리인데 영어로 담아서 더 잘 만들었죠. 하다못해 갈치 조림 같은 거 이런 것도 더 이쁘게 만들고, 그때 만들었던 음식이 제가 그 사조 십사 개월 이십 일 있으면서 가장 영혼에 담아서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다 만족했겠네요.
그 선장 밥상만 먼저 가죠. 그리고 이제 선원들도 사실은 잘 먹었어요. 왜냐하면 선장 밥상이 너무 퀄리티가 있고 자기들 밥상은 가난하게 보이면 안 되잖아요.
네.
어느 정도 레벨은 좀 돼, 아무리 반상이라 해도 양반 쌈놈 너무 구별하면 안 되니까.
네.
갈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먹을 게 충분히 줬어요. 근데 선장 밥상에 대해서 내가 촬영을 해야 되니까 더 퀄리티 있게 더 많이 만들었죠.
아.
<laughs>